안녕하십니까, 코인하지마입니다. 오늘은 썰을 두 개 정도 풀어볼까 합니다. 제가 MEXC 거래소에서 40만원이 600만원이 짧은 시간에 만들어진 것과 또 어떻게 짧은 시간에 600이 만원까지 다 가루가 되어 녹아내렸는지, 코인의 위험성에 대해서 경각심도 갖고 어떻게 하면 앞으로 우리가 안정되게 투자를 할 수 있으며 이걸 딸 수 있는지 그 일부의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최근에 제가 40으로 600을 만들었던 과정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저는 빗썸에서 루나 한 2천만 원 정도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1억 5천이 망해서 한 2천 남아 있었는데요. 그 2천 중에서 어느 날 갑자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돈도 망하고 돈이 많이 없어지니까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완전 폭망하기 전인데 그래도 한 2천 남아 있었어요. 그래도 아, 이거 돈을 벌어야 된다. 너무 많이 돈을 잃었다. 이런 압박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좀 하고 있었는데 루나 코인이 가장 안정적으로 10만 원 이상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미친 듯이 빠지더라고요. 그게 이제 죽음의 소용돌이였는데 그건 다 내용이 아시니까 그런 얘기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얘기는 다 빼고요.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빠져서 몇천 원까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올라가겠구나 해가지고 몇백을 사게 됩니다. 제 기억으로는 한 300, 150 산 것 같아요. 무서우니까. 근데 그게 금방 자고 나니까 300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많이 가려나 보다 하고 희망으로 돌렸는데 역시나 또 다음날 또 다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빗썸도 이용을 했었고 코인원 거래소도 좀 그때 가끔 눈팅을 했던 것 같은데, 코인원 거래소 보니까 루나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싼 거예요. 30원 이런 거예요. 빗썸은 3,000원인데. 그래서 코인원에 30원일 때 한 300만 원을 샀습니다. 예, 모험을 한 거죠. 갑자기 0원이 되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0원이 소수점 단위로 호가를 변경한다는 공지가 뜨면서 또 0. 몇 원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돈을 넣을 수 없잖아요. 또 이게 어떻게 될 줄 알아요. 근데 해외 거래소 보고 찍으니까 막 0.000 몇 원이 갔다가 10,000배 올라서 돈을 벌었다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권도에 난리 났죠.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이제 좀 세상이 안정됐어요. 자, 그런데 저는 여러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정보를 찾아보다 보니까 바이낸스 전 세계 암호화폐 거래소 CEO가 창펑자오가 루나 코인으로 조단위의 돈을 살았던 게 망해서 300만 원 남았다더라, 이런 썰이 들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코인을 없애지는 않겠구나. 우리나라에서 다 망해도 뭐 바이낸스라든가 해외 거래소에서 남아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아, 이걸 사보고 싶다. 반드시 이거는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던 돈을 40만 원을 빗썸에서 40만 원씩 트론을 삽니다. 그리고 MEXC 거래소로 그 트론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트론을 매도를 한 후에 루나 클래식을 사게 됩니다. LUNC죠. 뭐 루나가 루나 클래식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테라는 USDC, UST가 예전 테라죠. USTC로 바뀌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진짜 루나가 루나2로, 루나2가 이제 루나가 되었어요. 루나2 이제 그걸 뭐죠? 권노영이가 또 만들었죠. 루나2를 뭐 하드포크에서 만들었나요? 예. 완전한 하드포크는 아니겠지만 새로운 코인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루나2를 만들었죠. 그래서 그걸 배당금이라고 하나요? Airdrop 해줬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40만 원으로 LUNC를 사게 됩니다. 그런데 USTC가 엄청 올라가는 거예요. 막 10배, 20배 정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옛날에 여기면 테라가 올라가면 루나 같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상태에서는 스테이블 코인과 이 거버넌스 토큰이 그렇게 결합되지 않고 이미 풀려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심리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올라가더라고요, 가격이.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올라간다 생각하고 40만 원을 살았는데 그 40만 원이 처음에 좀 빠졌습니다. USTC는 좀 올랐지만 루나 클래식은 더 빠졌어요. 그래서 그 빠진 것이 15만 원 남아 있었어요. 근데 USDC가 계속 올라가니까 아, 15만 원도 올라가 있구나. 그래서 이제 저희 아버님께 얘기했죠. 아, 이게 올라간다. USDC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버님이 한 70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야, 한번 사봐라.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또 비싸게 사가지고 또 옮겨가지고 그래서 이제 90을 넣어놓은 거예요. 그 돈이 바로 이 돈이 되는 겁니다. 이 돈이 처음에 아르바이트 한 돈, 그 다음에 이게 빠져가지고 15만원이 되었고 다시 이게 플러스 70을 더해서 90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90이 또 반토막이 나요. 다시 또 40까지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는 거의 포기 상태였어요. 아, 이거 그냥 접어야겠다. 루나 클래식 그냥 박아놓자. 언젠가 올라가겠지. 자, 그런데 그런 때가 옵니다. 뭐 루나 클래식이 뭐 게임을 만들어서 뭐 수수료로, 그리고 거래소마다 뭐 루나 클래식을 소각하네 어찌네, MEXC에서 소각하네, 바이낸스 소각하네, 창펑자가 뭔가 막 일을 꾸미죠. 그러면서 루나 클래식이 엄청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한 10배 갔나봐요. 그때 10배 정도 올라가지고 저는 여기서 욕심 부리지 않고 한 5배 정도 올랐을 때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40으로 200을 만듭니다. 40으로 200을 만들었고 아직 오르지 않은 루나 코인이 다시 뒤따라갈 것이다. 그래서 이 200을 바로 팔아서 루나 트윈 현재의 루나 코인을 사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또 100% 이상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한 400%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 저는 100%일 때 매도를 쳤습니다. 그래서 돈이 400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예요. 뭐가 문제냐? 선물이 있는 거예요. 선물이. 해외 거래소에는 선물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거래소에는 선물이 없기 때문에 선물할 리가 없는데 선물 궁금하잖아요. 아, 이 선물이 뭔가. 그래가지고 그냥 선물에 그 루나가 있었나요? 루나인지 루나 클래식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선물 코인 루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10,000원을 그냥 없어진다 생각하고 격리로 10,000원을 50배짜리를 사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한 1시간 만에 얼마가 되냐면 정확히 그 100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억에 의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아서 지금 현재까지 예금은 500 정도 됐는데 실제 계좌에는 600이 찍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계산 착오가 있었죠. 어쨌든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는 선물에는 100이었고 분명히 100이었고 그러니까 이제 현물 계좌에 한 500 정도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총 600 정도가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40이 엄청나게 짧은 기간에 600이 되었고, 그래서 이 돈을 머릿속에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를 빗썸으로 옮겨서 선순환매를 할까. 근데 사람이라는 게 이 10,000원이 100만 원이 되니까 이 선물에 대한 어떤 가능성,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게 생기면서 빗썸을 옮기는 생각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모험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성공을 해서 600이 되었고, 600이 다시 이렇게 10,000원까지 망하게 되는 이런 과정을 또 아픔을 또 겪게 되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